핵심만 전해드리는 1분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3일 비상계엄을 선포하자 국제사회가 즉각 한국 상황에 주목했습니다. 커트 캠벨 미 국무부 부장관은 워싱턴 DC에서 열린 행사에서 바이든 대통령 등 미국 정부가 한국의 상황을 보고받았다고 밝히며 어떤 정치적 분쟁도 평화적이고 법치에 부합하게 해결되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AP통신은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긴급 보도하며 그의 조치가 한국의 민주주의와 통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불분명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윤 대통령이 최근 지지율 하락과 부인을 둘러싼 스캔들로 야당의 압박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아사히신문은 윤 정권이 국정 운영에 어려움을 겪으며 이번 조치를 권력 유지의 비상수단으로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CNN, 로이터, 뉴욕타임스, BBC 등 주요 외신들도 한국의 상황을 긴급 타전했습니다. 로이터는 민주주의 국가로 자리 잡은 한국에 큰 충격을 준 사건이라고 보도했으며 케임브리지대 존 닐슨 라이트 교수는 CNN 인터뷰에서 윤 대통령의 결정은 기괴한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BBC는 홈페이지에 라이브 페이지를 개설하며 계엄령의 배경과 국회 상황을 실시간으로 전달했습니다. 중국 관영 CCTV와 아랍권 매체 알자지라도 비상계엄 선포와 그에 따른 여야의 움직임을 속보로 보도했습니다. 외신들은 이번 계엄령이 1980년대 군사독재 종식 이후 처음으로 선포된 사례라며 국제적 파장이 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상입니다.